얼씨구 절씨구. 한 번 더 해줘, 유준아.
형인데 혹시 너 그 군대 있을 때 위장술 따로 그 쓴 게 있어?
근데 왜 먹고 춤추는 거야?
따로? 사진 따로 안 줬어?
아이씨구 절씨구 짠짠짠.
어. 훈련소에서 안 썼어? 아 그래? 그럼 오케이 알겠어. 고맙다 야. 야, 야 기영아 너 그 훈련소 들어갈 때 뭐뭐 챙겨갔냐?
엄마, 우리 이거 바꿔야 돼, 이거.
응. 그래, 그러자. 그래. 피자 먹고 하자.
다른 거 필요 없던 거 군화 그 깔... 짜잔. 오늘 아침.
다리 열매가 편해.
아니야, 여기 앉아도 돼, 유진. 유진이가 아빠 배려해준다고 그러는 거잖아. 아빠는 저 의자가 편해. 아빠는 이 의자가 편해. 유진이 어떤 의자가 편해?
이러다가, 이러다가 편해.
그 의자가 편해? 그럼 거기 앉아도 돼. 유진이 편한 데 앉아. 그렇게.
정말 된다는 걸.
그렇지. 아빠는 여기 의자 편해.
이제는 열이 더 편해.
여기 의자가 편해? 오케이, 그럼 아빠는 여기 의자가 편해. 오케이. 자, 우리 다 같이 아침 먹어볼까? 자, 오늘 아침은 피자예요. 이렇게 잘 먹는 아이가 있다?
네, 특별한 날이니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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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음.
<laughs> 맛있어?
어, 민망해요. 스무 살 진짜.
원빈처럼 미는 건 어때?
응?
원빈처럼.
딸깍딸깍. 음. 딸깍딸깍. 윙, 윙, 윙. 머리를 다 버리면 어떻게 돼버릴까?
아구.
빠꾸가 된다고?
아니, 바깥, 바깥.
바카푸가 뭐야?
그게 웃기는 거야.
<laughs> 웃기는 거야.
아, 가파쿠.
가빠쿠.
가파쿠가 돼버린다고? 아, 맞아.
그래서 미용실 가지 마, 아빠.
왜?
응, 가빠 그래.
<laughs> 아빠 이따가 군대 간대. 그래서 머리 밀어야 돼.
안 그러면 가빠, 가, 안 그러면.
음. 그리고 머리를 짧게 자르면 멋있는데.
왜?
그걸 모르겠어.
아, 왜요?
군대 간대.
그리고 훈, 그리고 훈련 받을 때 시간이 많이 없어서 쉬는 시간을 많이 못 주니까 머리 말리고 이런 시간이 필요 없대. 그래서 효율적이야. 그치?
드라, 드라이기도 필요 없다고. 수건만 있으면 돼.
응.
머리가 길면 드라이기로 윙 하면서 말려야 되잖아. 그런데 머리가 짧아서 수건으로 탈탈탈탈탈 털면은 다 마르는 거야. 좋겠지?
응.
응.
다리 어디 있는 거야?
어?
다리 어디 있는 거야?
다시 길어져. 근데 대신에 아빠 나올 때쯤 되면은 이제 어차피 이거 다 자르러 가니까 머리 안 감고 가도 되겠지?
응. 완전히 까, 자르고 씻어야 되잖아. 그 짧은 머리. 몸에 닿으면 따가우니까.
그래, 없어, 피클.
피클이 없어, 여기 있어.
애비 그래, 어디?
응? 거기서 꺼내서 여기다 올려놔.
엄마, 아빠, 그, 아빠 피클 못 먹었다.
아빠 피클 못 먹었어? 아니, 먹었어.
아니야, 먹었어. 유진이 먹고 싶은 거 뭐 있으면 먹어.
아빠 먹었어.
아빠는 괜찮아. 아빠 이제 뭐 많이 먹.
한 입 먹은 거야, 유준아? 응?
입영 통지서를 출력을 해와야 된다니?
들린다. 어서. 들어와.
여보세요? 그건가?
응? 어?
여보세요? 그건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린이. 어딘가?
응.
진짜로.
유준아, 여보세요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창밖에 보고 왔어?
왜? 아니, 이제 뭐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올라가. 하다. 사과를 또 먹고 싶어요. 사과를 또 먹으러 돼요, 엄마?
네. 화가다.
어, 난 그거 뽑아왔어.
음.
그리고 종이.
어딨어?
여기 밑에 그 카피랜드 그런 데가 있더라고.
어, 다행이다.
화장실 갔다가.
<laughs> 어떡하냐? 유준아, 그 낮잠 자려고 누워있는 거야?
어, 나 땀 들려.
아니, 졸려서 누워 있는 거예요.
어? 졸려서? 유준이 잠 삼십 번만 자면 아빠 온다고. 밤에 삼십, 칠오, 삼십오, 삼십다섯 번 자면.
아니요.
그 아빠가 와. 밤에 서른다섯 번 자면은.
어.
어, 뭐가?
그럼 아빠 뭐라?
아, 그럼 아빠 올 수 있다니까? 유가 서른다섯 번 자면은 밤에?
다른 분 못해서.
서른다섯 번 밤에 삼십오 일을 자면은 엄마가 이제 말해줄 거야. 유준아 첫째 날이야. 오늘 잘 자자 하고 유준아 둘째 날이야 잘 자자 해가지고 서른다섯 밤에 밤을 지나면 아빠가 집에 짜잔 하고 검은색 원숭이처럼 등장할걸.
왜?
밖에 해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막 얼굴이 시꺼멓게 해가지고 유준아 아빠 왔어 그럴 거야. 그 아빠한테 뛰어올 거야?
근데 못생긴다고 할 거야.
아, 못생겼다고 할 거야?
응.
그래도 아빠 좋아해 줄 거야?
아니, 아빠 안 좋아하는 거야.
진짜?
응.
왜? 오랜만에 보니까 좋아해줘야지.
가자.
가자. 유준아.
여기는 이제 연태만 바짝 깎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가세요?
네.
아,
엄마,
응?
엄마 빨리 봐.
아빠 자르지 마. 잘라야 돼. 와, 원빈이네.
여기 손님분들도 상근 꽤 있는데 집, 집이 여기 근처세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한 명은 저기 종합운동장에서 했거든요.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저 갔을 때는 저는 훈련소에 에- 에어컨이 없었어서.
가자. 집에 가서 다시 씻고 씻어야지 나도. 뭘 왜?
아, 나
심장이야.
아니야. 근데 머리 자고?
응.
엄마, 아빠 머리 자고, 엄마? 엄마.
네.
오른쪽으로 가지?
어, 오른쪽. 어디 가는데?
음. 음. 음.
응, 음, 음, 어디 뭐는?
오늘 가고 싶어? 할머니랑 어, 도, 어 삼촌이랑 어. 큰아빠랑 만나서?
아빠, 왜 그래, 왜 그래, 그래, 그래.
아, 널 그게? 미안해.
응, 빨리, 빨리, 빨리. 널 왜 주지 몰라. 여보세요, 이제 들리다. 어동도 여기도 돌아가. 전화가 돌아요. 널 왜 주지 몰라.
여보세요? 나 어떤 목소리로 들려줘 봐봐. 안개 속에서 만나니 전화가 너와 연결을 해줄지 몰라. 여보세요, 여기 내 목소리 들리나? 어떤 목소리로 들려줘 봐봐.
아빠 저거 봐봐, 아빠. 어디 이거
국기에 대한 경례. 마치고 기소단에 진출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엄마 여기 여기 앞에 중국들도 내 나무를 보지.
우와. 우와. 알았어, 알았어.
유준이는 체육대회 읽고 자고 있어요. 오늘은 낮잠을 삼십 분밖에 안 자서 여덟 시 한 사십칠 분, 여덟 시 한 오십 분 이렇게 잠이 든 것 같아요.
아빠 없는 동안에도 잘 있어보자. 오늘도 good night.
방금 유준이를 재우고 나왔는데 유준이가 이제 아빠가 군대 가는 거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해줬는데 오늘 아침에도 군대 안 갔으면 좋겠다고 여러 번 얘기를 해서 이제 훈련소 보내놓고 둘이서 저랑 유준이랑 둘이서 보게 되면 되게 많이 적적해 할까봐 그거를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저희 어, 아주버님이랑 도련님이랑 어머님이 끝나고 나서 유준이 생일, 저희 애기가 또 이제 그 다음 주에 생일이라서 생일 때 같이 뭐 있어줄 것 같다고 선물을 또 미리 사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열심히 뛰어다니고 정말 완전 하이텐션이어가지고 자기 전까지 잘 놀다가 다행히 중간에 한 번 정도 아빠를 찾았고 그 외에는 잘 놀고 잘 먹고 했어요. 애기가 발볼이 되게 넓고 발등이 좀 있는 편이라서 신발 찾기가 되게 어려운데 일단은 김포 현대 아울렛이 애기 신발 종류가 좀 많았었고 저희가 의왕 타임빌리지를 갔는데 생각보다 거기는 애기 신발이 많이 없어서 저희가 애기 신발을 못 사왔거든요. 이사 오면서 김포는 좀 멀어져서. 네, 요거 오늘 수원 스타필드 갔는데 거기는 애기 신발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많이 신어보고 뉴발란스랑 이거랑 고민을 하다가 이게 조금 더 시원한 재질의 이게 아예 메쉬라서 아직 저희 애기가 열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거 발등 높거나 좀 발볼이 넓은 애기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저희 어머님이 항상 애기 계절별로 옷을 사주시는데 항상 이렇게 되게 예쁜 옷을 사주세요. 그래서 저희 애기 이제 흰티랑 이제 가을, 초, 겨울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너무 예쁘죠? 어머님이 항상 옷 사주시는 거 보면은 항상 예쁘더라고. 그래서 이거 사주시고 <laughs> 하필 갔는데 스타필드에 이 일 층 이게 전시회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준이가 요새 변신 로봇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저희 집에 변신 로봇 장난감이 없어가지고 처음 사봤어요. 이것도 이제 아주버님이 사주셨어요. 그래서 다행히 적적하지 않게 잘 보내고 왔습니다.
이제 저희 신랑한테도 잘 있겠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울지 않고 잘 버텨보려고요. 한 주 한 주 애기가 잘 노는 거랑 그리고 잘 크고 있는 거 그런 거 기록을 잘 남겨보려고 해요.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당다당타 출동합니다. 우위를 보면 어디든지 달려가요. 다당다당타 출동합니다.